네, 오늘 낮 동안에는 여름이 찾아온 듯 반짝더위가 나타났습니다. 대부분 지방이 이십오 도를 웃돌았고요. 경주는 삼십일 점 삼 도까지 올랐는데요. 대전과 청주, 전주 등의 지역에서는 사월 최고기온 순위가 경신되기도 했습니다. 내일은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오늘보다 십 도 이상 낮은 곳도 많겠는데요. 금요일 아침까지 평년보다 조금 낮은 기온을 보이다가 낮부터는 포근해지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서쪽에서 저기압에 동반된 구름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제주도와 전남 도서지방에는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요. 내일 새벽에는 전남 해안으로, 아침에는 서울을 포함한 서쪽 지방에 비가 확대되겠고요. 오전에는 그 밖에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이 비는 내일 밤 대부분 그치겠지만 경기 동부와 강원도 영서, 충청 내륙과 경북 북부 내륙 지방은 모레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지역에 따라 강수량의 차이가 크겠지만 이번에도 비의 양이 적지 않겠습니다. 특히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남동풍을 따라 유입되면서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지리산 부근과 남해안, 제주도 지방에 많은 비가 집중되겠는데요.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이 비와 함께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부터 모레 사이에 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매우 강한 바람이 예상됩니다. 서해안과 남해안에는 강풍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높고 강한 바람으로 인해서 바닷물이 방파제를 넘어 들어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피해가 없도록 대비 잘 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전국이 십오 도 안팎으로 오늘보다 높겠는데요. 하지만 비가 이어지면서 낮 동안에도 기온이 좀처럼 오르지 않겠습니다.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매우 높게 일겠고요. 바람도 강하겠습니다. 내일 새벽 두 시를 기해 서해 먼바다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되겠고 점차 그 밖의 해상으로 특보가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날씨였습니다.